음, 이분들은 우선은 마음들이 느껴지는 게, 어, 마음들이 굉장히 착하다. 어디 가서 예의 바르고, 어, 이분들에게 제가 가장 먼저 해드리고 싶은 말은 마음들이 굉장히 착하신 거는 느껴지지만은 그래도 내 할 말, 내 하고 싶은 말은 해야 된다. 어디 가서 뭐 좀 버릇없게 혹은 뭐 민폐가 될 정도의 그런 말들을 하라는 게 아니라 내가 좀 지금 상황이 굉장히 불합리하다. 어, 이 말 정도는 내가 해야겠다 싶을 때 내가 손해를 보지 말라는 말씀 그렇게 드리고 싶고요. 어린 나이에 벌써 뭐 화병이 생기면 안 되니까 일찍 자리 잡으신 분들은 직장 생활 하고 있겠고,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, 입사를 하고 싶은 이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건데, 내가 하고 있는 일에 본질에 집중을 하셔야지 지금 당장 앞에 이 조급한 마음으로 무언가를 결정하기에는 좋지가 않다. 음. 내가 하고 있는 일들의 본질적인 것을 먼저 파는 게 먼저이다.